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하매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합독합니다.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아멘. 은총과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에서, 어, 십일 장은 가장 중요한 단어는 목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보니까 소제목이 두 목자라고 되어 있는데 악한 목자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악한 목자에 대해서 그 악한 목자의 그 실상, 실상을 낱낱이 이렇게 소개를 하고 결국 그 악한 목자에 대한 그 심판을 이야기하며 또 이제, 어, 참 목자, 메시아죠. 메시아이신 참, 참 목자가 어떠한 사역을 감당하는지를 이렇게 아주 극적으로 이렇게 비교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목자, 어째서 악한 목자들을 보여주냐? 진정한 목자가 누구신지를 계속해서 보여주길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진정한 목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주님의 이 몸된 교회의 목자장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장이고 저와 여러분은 그분의 양이라는 것이죠. 자, 이, 이런 간단한 개념을 가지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잡혀 죽을 양을 먹이지 않는 악한 목자들의 그런 죄악에 대해서 다루고 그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악한 목자들이 어떤 죄를 지었냐라고 하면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양떼들을 탐욕의 대상으로 여겼어요. 그러니까 양을 양육을 하고 그 양을 잘 목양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양을 막 잡아서 죽이기도 하고 사, 사고 팔기도 해서 자신의 어, 유익을 취하는 그런 악한 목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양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이라고 한다면 생명의 대상이고 돌봄의 대상입니다. 절대로 양을 팔거나 사거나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파는 자들은 양을 팔아서 자기가 부유하게 된, 되는 것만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양을 팔아서 부유하게 됐고 물질적으로 번영하게 됐는데 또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악한 목자들은 양떼들을 절대로 불쌍히 여기지 않아요. 결국은 하나님께서도 그 악한 목자를 불쌍히 여기지 않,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 절부터는 이제 악한 목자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양떼를 탐욕의 대상으로, 그런 양떼들을 해하는 그런 악한 목자에 대해서 그 이, 낱낱이 그 실상을 밝힌다고 한다면 칠 절부터는 장차 임하실 메시아가 행하실 일을 보여주고 있어요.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요 참 목자라고 하셨죠. 우리가 한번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아멘. 참 목자, 이 메시아, 참 목자가 지금 두 막대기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하나는 은총이라 하고 하나는 연합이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참 목자께서 양떼들을 다루는데 두 목, 두 막대기를 사용하는데 은총과 연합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하였는데 오늘 급하게 아주 이제 어, 대만에서 우리 비키라는 자매가 이렇게 오늘 왔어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이제 은총이랑 연합, 우리는 다 알아듣잖아요. 은총, 은총이 뭡니까? 은총이 뭐예요? 지금 대만에서 보고 있어요. 여러분 대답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은총이 뭡니까? 네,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자, 연합은 뭐죠? 그렇죠. 뭐, 잘했습니다. 여러분의 대답을 못할 것 같아서 아주 제가 급하게 준비를 했어요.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영어 단어를 찾아봤더니 은총이 뭐라고요? Favor. 연합은 유니언. 자, favor가 뭐죠?
그렇죠. 자, 은총은 호의라는 뜻이죠. 호의. 호의라는 뜻이고 은혜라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두 막대기, 은총이란 막대기와 연합이라는 막대기로 양, 양무리를 이렇게 양육한다고 했어요. 근데 은총이 favor예요. 그래서 저 단어를 잘 찾아봤더니 저 단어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시는 사랑. 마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면서 이제 사랑하는 그런 마음과 사랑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듯이 하나님께서 양떼들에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은총이고 이제 호의, 호의. 그래서 이 단어를 구약 성경에 쭉 보니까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그런 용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은총의 막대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내리시는 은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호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악한 목자들, 심지어는 양떼들조차도 지금 메시아, 메시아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 그분을 거부하고 그분을 배타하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 은총의 막대기를 꺾으신다고 했어요. 자, 은총의 막대기를 꺾으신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베풀어 주시는 호의, 사랑, 그 마음을 꺾어버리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연합이 무엇이죠? 연합은 공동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은총의 막대기뿐만 아니라 연합의 막대기도 꺾어버리신다고 하셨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오늘 십사 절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또 연합이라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아멘. 아까 이 연합은 공동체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근데 하, 하나님께서 이 의리의 막대기를 꺾으셨다. 그랬더니 발생이 되는 사건이 뭐냐? 유다와 이스라엘 한 민족이잖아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한 민족이 지금 의리, 의리를 끊어버렸대요. 둘이 이제 서로 싸우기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결국은 공동체의 관계도 깨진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비전너스, 우리 동원교회 청년부의 이름은 비전너스, 비전너스, 비전너스란다고. 비, 비전너스, 어, 아, 비전 너, 비전너스, 네, 비전너스입니다. 자, 아무튼 우리 공동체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공동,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공동체 생활을 하는 거예요. 개인이 혼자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린 다 연약하기 때문에 개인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신앙생활한다? 그런 잘못된 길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거리 레이스를 갈 수가 없어요. 우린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공동체 안에서 힘을 북돋아 주고, 그리고 때로는 격려해 주고, 그리고 때로는 함께 이렇게 보듬어 주고 서로 사랑을 베풀고, 그것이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두 막대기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이제 연합의 막대기가 아니죠. 연합의 막대기가 아니라 뭐였죠? 은총의 막대기 맞죠. 은총의 막대기를 꺾으셨다고 했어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더니 공동체의 관계가 깨져버렸어요. 자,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자꾸 부딪히는 지체들이 있고, 그리고 서로 충돌하는 지체들이 있죠. 관계가 깨져버린다는 거죠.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내가 어떤 사람과 공동체 안에서 관계가 깨지고 뭔가 갈등이 일어나고 뭔가 싸움이 나고 그 사람이 굉장히 미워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끝이 아니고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삐그덕거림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는 두 개지만 하나예요. 하나가 꺾이면 이 하나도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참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주님의 양떼들을 치기 위해서 이 두 막대기를 같이 사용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같으나 하나라는 거죠. 우리 주변에 신앙생활하면서 누군가 내가 지체를 미워한다? 그러면 틀림없이 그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미 어긋난 거죠. 어긋난 거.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은총의 막대기는 호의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 무한적으로 그냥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요 사랑인데, 그 사랑을 받았다고 하면 나는 타인에게 그 사랑을 베풀지 않아요. 값없이, 우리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좋아하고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격려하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만 우리는 관계를 맺으려고 하잖아요. 그게, 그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뭔가 충돌이 있어. 공동체에 충돌이 있어요. 그 공동체가 괜히 싫어져. 그건 필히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공동체의 관계도 깨지는 것이고, 공동체와의 어떤 지체와의 관계가 깨졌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멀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한번 스스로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청년 괜히 저를 막 미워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응? 저를 괜히 목사님이 미워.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깨진 거예요. 나를 미워할, 미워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나를 사랑해 줘야 돼요. 응? 나 굉장히 섬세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미워하면요, 굉장히 제가 마음이 아파요. 응? 근데 어쩔 수 없더라고요. 공동 신앙생활하다가 공동체 생활하다가 뭔가 관계가 딱 삐그덕거림이 있어. 누군가 지체와 지체와 뭔가 어긋나요. 그러면 꼭 나를 미워한다고.
왜 내가 무슨 죄가 있어? 내가 무슨 죄가 있냐고. 나는 그냥 내가 난 아무 여러분들의 유감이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 다 이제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게요, 정말로 공동체가 미워지면 주의 종이 미워져요. 그리고 한 사람, 공동체 중에 한 사람이 미워진다? 공동체 전체가 미워지는 거죠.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멀어졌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제가 일부러 인사를 해요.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는 이유는 뭐냐면 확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를 싫어하나 안 싫어하나 확인하는 거예요. 눈빛을 보면 알거든요. 표정에서 나타나. 표정에서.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하면 아, 목사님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먼저 안색이 창백해져요. 그리고 어, 한 시간 잘 지냈습니까? 그러면 무슨 한국말도 하고서 저를 배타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속으로 생각하죠. 아, 어, 뭔가 문제가 있구나. 뭔가 문제가 있구나. 저와의 관계가 뭐 중요하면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먼저 인간과의 인간과의 관계에서 뭔가 공동체에서 삐그덕거림이 있다? 문제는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삐그덕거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바꿔서 생각하면 공동체와의 여러 가지 얽히고 설키는 그런 문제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풀리면 풀린다는 거죠. 이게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뭔가 공동체가 밉고 저 지체가 밉고 목사님이 괜히 밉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날부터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주님, 주님께 무엇, 어떤 죄를 지었는가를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과의 관계에서 분명히 단절되고 멀어졌기 때문에 공동체의 관계도 멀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꼭 알아야 돼요. 스스로 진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공동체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죄성을 발산을 하는데 그 죄성을 발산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자꾸 찌르고 공격하고 상처를 준다는 거죠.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인내하고 서로 사랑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며 나아가듯이 인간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저 사람이 싫어 하면 단절이 아니고 끊임없이 그 사람과 뭔가 충돌이 있고 마찰이 있어도 용서하고 화합하고 먼저 다가가서 기회를 주고 지지해주고 끊임없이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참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딱 깨져버리니까 두 막대기를 딱 꺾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은총의 막대기 꺾어버리시고 연합의 막대기를 딱 꺾어버렸더니 연합의 막, 막대기 꺾은 즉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찢어져 버린 거 아닙니까? 서로 지금 아주 어, 전쟁을 불사하는, 예전엔 같은 종, 같은 식구, 한 식구였잖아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 한 식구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서로 칼을 겨누는 그런 종족 산장의 비극을 지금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냐? 참 목자 되신 그분을 버리고 배탄 것이죠. 그래서 참 목자 되신 주님께서 이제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로 양무리를 이렇게 양무리를 양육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에게 물어봤어요. 나의 품, 품삯이 얼마냐라고 얘기했더니 그 나쁜 목자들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여러분, 그래도 예수님이 사역을 했으면 지금 뭐냐? 예수님이 일당이 얼마냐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일당이 얼마냐라고 얘기했는데 은 삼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은 삼십. 근데 당시 율법의 은 삼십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느냐? 종이 길을 가다가 소가 들이받았어요. 그래서 그 종이 죽었어요. 그래서 소에 들이, 들이, 들이받쳐서 죽은 종의 값이 은 삼십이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신 그분, 예수님의 그 사역을 일, 그러니까 품삯으로 계산했더니 이스라엘 백성과 나쁜 종교 지도자들이 은 삼십이라는 거죠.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사역을 같이 전락시켜버린 거죠. 여러분, 이건 큰 죄예요. 이건 어마어마한 죄입니다. 하나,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어마어마한 사역이 그 길 가다가 소에 들이받은 종의 어, 종의 몸값 은 삼십밖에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죽으시기 전에 유다가 예수님을 얼마에 팔았느냐? 은 삼십에 팔았잖아요. 종교 지도자들한테 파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을 어떻게 본 거예요? 노예, 소에 들이, 소에 맞아서 죽은, 소에 맞아서 죽은 그 노예값, 노예값밖에 안 된다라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판단한 거죠. 이게 얼마나 예수님의 가치를 전락시킨 거예요. 엄청나게 큰 죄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 교회의 사역은 어마어마한 사역이에요. 제 계속해서 지금 장례를 장례를 치르고 있는데 교회에서요. 야, 요번에는 기가 막힌 일이 있었어요. 기가 막힌 일. 우리 새신자분이신데요. 새신자분이신데 그 따님이 전화 온 거예요. 따님이 전화가 와서 목사님, 저희 아버님이 지금 막 돌아가시려고 합니다. 거의 의사는 이미 소천하셨다고 하는데 귀는 아직 살아있다는 귀. 귀는 아직, 의사가 직접 얘기했어요. 귀만 살아있다고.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요, 사람이 죽으면 마지막 최후에 남는 신경이 어디냐? 귀래요, 귀. 네, 생각해봤죠. 아, 왜 귀를 마지막으로? 예, 눈은 다 죽어요. 귀만 아직 남아있는 거죠. 근데 생각해봤더니 그렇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마지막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신경이 마지막엔 귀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 부랴부랴 담임 목사님께서 가셨어요. 그래서 마지막 숨을 거두기, 이미 숨, 숨은 거두셨는데 귀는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영혼에게 마지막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다 증거한 후에 이렇게, 이렇게 조용히 편안하게 이렇게 소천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이런 생명을 살리고 죽어가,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어마어마한 사역을 한다고요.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입니까? 근데 무슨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욕하잖아요. 교회는 아무런 그냥 별 볼 일 없는 그냥 사교 집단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우리가 다니면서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세상 그 어떤 조직도 할 수 없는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생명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어마어마한 사명을 우리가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동체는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여기 우리 김지학 선교사님도 계시잖아요. 저 중국에 이제 선교하러 가시는데 중국에 어? 그 세신 분들 많잖아요. 중국에 어, 세신 분들 많은데 그곳에 가서 제 영상 보니까 중국에서 막 선교사님 추방하고 포크레인으로 교회 막 찍어서 때려 부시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셔서 복음 증거하는데 얼마나 가치 있는 사역입니까? 응? 그러니까 교회에서의 사역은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사역이에요. 값으로 매길 수. 근데 은 삼십으로 지금 어? 값을 매겨버려? 이러니 하나님께서 어? 막대기를 안 꺾으시냐 이 말입니다. 절대로 우리의 사역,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특별히 공동체에서 모여서 교제하고 이런 것들이요, 어마어마한 영적인 것들이에요. 이건 세상의 가치로 매길 수 없는 엄청난 것들입니다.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내 하루 일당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여러분의 가치를 매겨보세요. 음? 수민 청년, 내 하루 일당은 얼마예요? 그럼? 네? 대답해 보세요. 얼마요? 얼마라고요? 네? 천? 원?
그렇죠. 값으로 매기면 안 되죠. 값으로 매길 수도 없고, 저도요, 뭐 어? 받을 생각도 안 하고 어? 어차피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으니까, 예? 그런 심정으로 어, 사역을 감당하다가 보면 때로는 어, 약해질 때도 있지만 어, 그러나 가치 있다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확실히 느낍니다. 그래, 우리가 하는 이 사역들 이렇게 가치가 있구나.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사역이구나. 그래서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 임원들, 리더들 대단한 사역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임원들, 리더들, 여러분들의 하늘의 상이 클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임원하다가 리더하다가 지치고 힘들 때도 있어요. 내 주변에 돌아보니까 어? 여, 정말 내 젊음을 다 바쳐서 뒤돌아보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그 생명을 살리는 어마어마한 사역을 통해서 저 하늘나라 천국에 큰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땅에서의 상은 내가 보답은 못, <laughs> 장담은 못하지만 하늘의 상은 클 줄로 믿습니다. 그거 한 가지 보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두 막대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양떼들을 이렇게 친다고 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였습니다. 은총의 막대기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연합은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요. 이 둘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지체와 지체와의 어떤 관계에서 삐그덕거림이 있고 뭔가 갈등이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소홀했던 것, 하나님께 지었던 죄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그리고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삐그덕거린다? 그럼 반드시 지체와의 관계도 삐그덕거려요. 둘, 둘은 하나라는 것이죠. 혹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워하는 우리 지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가를 돌아보시고 먼저 그냥 간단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면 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리고 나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묵혔던 그런 갈등들도 주님께서 깨끗하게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동원교회 그리고 우리 비전하우스 공동체는 어마어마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사역을 감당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임원들 그리고 리더들, 특별히 우리 찬양팀들, 그리고 일반 우리 지체들, 그리고 저 대만에 온 비키, 그리고 오늘 또 처음 뵙는 우리 또 귀한 자매님, 네, 어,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Welcome to Visioners. 예, 잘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가장 가치 있는 사역을 하는 우리 비전어스에서 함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하다가 우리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것은 혹시나 우리 공동체 안의 관계에서 삐그덕거림이 있거나 뭔가 마찰이 있거나 불편했던 그런 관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면서 주님, 혹시나 나의 죄로 인해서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짐으로 인해서 내 그 지체와의 관계도 멀어지지는 않았습니까? 또 특별히 우리 지체 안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어, 지체들이 있고 또 외로워하고 있는 또 그런 지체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외로워하고 뭔가 소외된 듯함을 느끼고 있는 우리 지체들 앞에서 온전히 우리가 먼저 다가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정말 참 회복과 치유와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자장 되신 우리 주님께서 은총의 막대기로 연합의 막대기로 우리를 잘 목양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동원교회 비전어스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들은 나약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서로 충돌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를 손가락질하고 우리는 관계가 파괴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온전히 그럴 때마다 주님께 엎드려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과의 관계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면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진다는 이 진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상고하여 보았습니다. 주여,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 비전어스 안에 소외된 지체가 있다면, 힘들어하는 지체가 있다면 우리가 그들을 판단하거나 비방하기 앞서 먼저 그들을 안아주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협력하게 하여 주시고 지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혹시나 소외되고 힘들어하는 지체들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로 혹은 인간관계의 문제로 어려움을 갖고 있는 우리 지체가 있다라고 한다면 주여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먼 이국 땅에서 또 귀한 우리 생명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리키 청년이 잘 적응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이 공동체에서 온전히 잘 적응하고 잘 양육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온전히 이곳에 참석하는 모든 귀한 지체들이 온전히 비전어스 공동체를 통하여서 온전히 목자장 되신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목자장 되신 우리 주님께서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로 우리 동원교회 비전어스를 잘 양육하여 주시는 귀한 아버지 목자장을 우리가 잘 따르며 섬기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